청렴전도사 한상철입니다. 오늘의 청렴 주제는 공무수행 사인입니다. 공무수행 사인이라는 말이 조금 낯설고 어색하죠? 말 그대로 공무를 수행하는 사인이란 뜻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서 먼저 사전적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공무수행 사인은 공직자가 아니면서 공공기관의 위원회에 참여하거나 공공기관 업무를 위탁받아 수행하는 민간인을 말합니다. 아, 그러면 청탁금지법 제십일 조의 공무수행 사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각종 법령에 따라 설치된 위원회의 공직자등이 아닌 위원, 권한을 위임, 위탁받은 법인, 단체, 개인 등과 같은 공무수행 사인도 법 적용 대상자가 됩니다. 공무수행 사인의 경우 공무수행과 관련하여서만 어, 부정청탁 금지 및 수수 금지 금품 등 수수 금지 규정을 준용합니다. 어, 외부 강의 등 규정은 준용하지 않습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행정기관 소속 위원회의 설치 운영에 관한 법률 또는 다른 법령에 따라 설치된 각종 위원회의 위원 중 공직자등이 아닌 위원도 공무수행 사인입니다. 여기서 법령의 범위에는 법률부터 부령, 조례, 규칙을 포함하며 어, 법령의 위임 또는 그에 근거한 고시, 훈령, 지침 등도 포함됩니다. 어, 예를 들어 보면 학교운영위원회, 학교폭력대책위원회, 인사위원회, 방송법에 따른 시청자위원회, 신문법에 따른 편집위원회나 어, 독자권익위원회 등입니다. 어, 두 번째로 어, 법령에 따라 공공기관의 권한을 위임 위탁받은 법인, 단체 또는 그 기관이나 개인도 공무수행 사인입니다. 권한을 위임 위탁받은 법인, 단체뿐만 아니라 법인 단체를 대표하여 행하는 대표자도 공무수행 사인에 포함이 됩니다. 다만 법인 단체의 소속 구성원은 위임 위탁 사무를 실질적으로 수행하더라도 공무수행 사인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회계사 등록 취소 등의 업무를 위탁받은 공인회계사, 공인회계사회도 공무수행 사인에 해당이 되고요. 또 업무를 위탁받은 대한변호사회, 한국감정평가사회 협회 등이 공무수행 사인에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로 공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민간 부분에서 공공기관에 파견 나온 사람도 공무수행 사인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파견 근로자법에 따른 근로자 파견 계약을 체결하여 파견 나왔거나 이와 유사한 다른 규정에 따라 파견 나온 자도 공무수행 사인입니다. 네 번째로 법령에 따라 공무상 심의, 평가 등을 하는 개인 또는 단, 법인 단체도 공무수행 사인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경관법상 건축물의 경관심의, 건축법상 공사감리자의 감리, 자동차관리법상 자동차 검사 등입니다. 공무수행 사인에 대하여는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금지 규정을 적용합니다. 공무수행 사인이 부정청탁이나 수수금지 금품 등을 받았을 때 누구에게 신고해야 하느냐, 이 부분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직자 등은 소속 기관장에게 신고하면 되는데 공무수행 사인은 소속 기관장이 누가 되느냐입니다. 이 경우 소속 기관장은 공무수행 사인 유형에 따라 상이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법령에 따라 설치된 각종 위원회의 위원은 그 위원회가 설치된 공공기관의 장을 소속기관장으로 합니다. 두 번째로 법령에 따라 공공기관의 권한을 위임 위탁받은 법인, 단체 또는 그 기관이나 개인의 경우 감독기관 또는 권한을 위임하거나 위탁한 공공기관장을 소속기관장으로 합니다. 세 번째로 민간 부분에서 공공기관에 파견 나온 사람은 파견을 받은 공공기관의 장이 소속기관장이 됩니다. 네 번째로 법령에 따라 공무상 심의평가 등을 하는 개인 또는 법인 단체는 해당 공무를 제공받는 공공기관의 장이 소속기관장이 됩니다. 이상으로 청탁금지법의 공무수행 사인에 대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청렴전도사 한상철이었습니다.
어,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어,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